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부 사이에 정말 중요한 소통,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좋은 소통이 건강한 관계의 기본이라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배우자와의 대화가 조금 더 원활해지길 바란다면 잘 찾아오셨어요. 첫 번째로 적극적인 경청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볼게요. 듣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나요? 배우자가 이야기할 때는 모든 주의를 집중해 보세요. 핸드폰이나 다른 방해 요소는 내려놓고 눈을 맞추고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이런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마치 김연아 선수가 피겨 스케이팅에 집중하듯이 말이죠. 두 번째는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고 정중하게 표현하는 연습입니다. 감정에 휩싸이기 쉽지만 침착함을 유지하고 나를 주어로 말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당신은 내 말을 절대 안 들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을 때 난 서운한 마음이 들어 처럼 표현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방식을 바꾸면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나오는 것을 막고 더 건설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답니다. 꼭 싸우자는 게 아니라 서로를 더 이해하기 위한 방법이니까요. 세 번째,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도 중요해요. 각자의 생각과 관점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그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거예요. 마치 비빔밥처럼 각 재료의 맛이 어우러져 더 풍성한 맛을 내는 것처럼요. 서로 다른 매력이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칭찬과 격려도 잊지 마세요. 배우자의 노력과 장점을 알아봐주고 칭찬해주는 거예요. 작은 칭찬 하나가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마치 오늘따라 더 멋있네 라는 말처럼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으로 대화하는 시간을 정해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서로의 하루, 감정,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두 사람의 유대감을 강화시켜줍니다. 마치 자동차 정기 점검처럼 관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부부 사이의 소통을 개선하는 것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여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인내심을 갖고 서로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 보상으로 더 깊은 유대감, 상호 이해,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더 튼튼하고 건강한 관계를 위한 팁들을 받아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나은 소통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응원합니다. 그럼 안녕.